제 단골 선사 중에 하나인 그 전곡항 신, 뉴신명호를 타고 오늘 낚시를 다녀왔는데, 음, 중간에 낚시가 이제 비 때문에 중단이 된 건 아쉬웠지만 그래도 폭발적인 입질과 어, 씨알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좋은 그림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묵직하다 이거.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묵직할까? 오우야, 이거 대왕 대왕이다 대왕. 우와, Good. 와, 간만에 쭈꾸미다운 주꾸미 하나 나왔습니다.
중간중간 진짜 꿀팁들이 많이 있으니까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오, 힘쓴다. 우럭이나. 뭔데 이렇게. 오, 가, 가, 가. 왜? 에이씨. 에이라, 씨. 어우, 힘을 엄청 씁니다, 쭈꾸미.
어우.
이야, 야, 이야, 사이즈 좋다, 이거. 자, 어우, good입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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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good, good.
이제 낚시 경험이 적으신 분들이 에기, 큰 에기를 쓰면은 쭈꾸미가 큰 게 물거나 아니면 잘 잡힐 것으로 생각하시는 경향들이 은근히 많아요.
오, 아이고, 아이고.
아닙니다, 절대. 그러니까 큰 에기가 잘 잡힐 것 같았으면은 뭐 진즉에 뭐 대포할 만한 그냥 에기 집어넣겠죠.
원래 눈에 띄면 그냥 한 방에
자, 어디까지나 이 하드 베이트라든지 인조미끼를 하는 거는 가만히 내버려 뒀을 때 가장 자연스러운 액션을 보여주는 그 종류의 에기들이 입질을 활발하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형님, 애기 찌까는 거로 바꾸라고. 네, 찌까는 걸로. 찌까, 찌까는 거 없으면 반절 풀었죠. 굿씨알. 우와, 오늘의 베스트다, 니가. 와, 겁나 커브라잉. 나이스 주꾸미. 오, 십일월에나 나온.
자, 지금 물이 딱 정조가 되는 순간부터 입질이 끊어지는데, 이때는 뭐 바닥을 콩콩콩 보다는 지금 물이 가는 방향을 반드시 찾아가지고 그 롤링, 그러니까 웨이브죠.
이게 없는데 어쩌나 이거 가요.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끌어주거나 롤링을 쳐주면은 아주 빠른 그 주꾸미의 그 입질을 받을 수 있고, 이때 필요한 제품들은 일오공 전후에 짧은 대로 액션을 한 칠 대 삼 정도를 보이는 팁이 다소 조금 유연한 제품들이 확실히 에기한테 좋은 액션을 전달합니다.
오늘 사무장님이 끓여주신 부대찌개가 너무 맛있었는데 이 부대찌개가 사고를 칠 줄을 몰랐습니다.
오우, 좋다.
잘못해가지고 에기가 부대찌개 국물에 들어갔는데 그걸로 이제 바로 채비를 그냥 집어넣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로 옆에 분들 입질 하나도 없는데 <laughs> 우연인지 몰라도 저한테만 이게 계속 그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풀렸어.
이게. 자, 쭈꾸미는 이렇게 기온이 높은 구월 달이나 이때는 반드시 중간에 저렇게 바구니에 쏟아가지고 그 지퍼팩에 한 삼분의 이 정도씩 소분을 해가지고 집어넣어 주면은 그 쭈꾸미를 좀 신선하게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잘못하면은 쭈꾸미가 상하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어, 지퍼백에 이제 소분해서 보관할 때 그 바다 바닷물을 조금 이렇게 채워가지고 그 보관을 해가지고 바로 급냉을 시키면 이게 확실히 그 신선도가 오래 유지됩니다. 냉장고에서 꺼내서 먹어도 진짜 바, 어저께 바로 잡아온 것 같은 그런 신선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꾸미 낚시의 마리수는 점심 보니까 보통 열한 시에서 열 시 사이 그 무렵에 많이 이제 벌어지기 시작하는데 뭐 입질도 이제 뜸해질 뿐더러 집중력도 이제 많이 흐트러집니다, 낚시분들이. 근데 이때 이제 누가 더 집중을 하고 그다음에 다양한 방법으로 그 입질을 받아내냐에 따라 가지고 그 마리수 차이가 그 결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 번 제가 낚시를 해본 결과 그 항상 보면은 이 구간에서 이제 마리수가 차이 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그 좌우로 거의 지금 쭈꾸미 못 잡고 계셨어요. 못 잡고 계시다시피 하다가 이제 뭐 채비 엉키고 막 이런 상황이 계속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지는데, 이제 제가 여기서 이제 꾸준히 입질을 받아내는 그 방법은 그 로드를 지금 긴 로드를 안 쓰거든요. 그 일 호 정도 짧은, 그러니까 아오맥스에서 나온 패턴, 어, 쭈갑대 비 일오오라는 제품이 있어요. 이 제품 가지고 이게 로드 워크를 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이 로드가 짧다 보니까 구간 구간을 설정해 가지고 끌어준다든가, 그다음에 그 롤링, 그러니까 앞 좌우로 이렇게 휘저어주는 거죠. 돌아 돌리면서 이런 액션들을 하기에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제 그런 액션을 해서 기다리는 도중에 그 끝쪽에서 생기는 그 팁의 변화라든지 그리고 살짝 전달되는 그 저항감이 확실히 예민합니다. 이게 다른 제품들보다는. 그래서 무조건 뭐 구 대 일이라든지 이런 낚싯대만 고집할 것이 아니라 이런 특수한 상황들을 염두에 두고 낚싯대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이런 종류의 낚싯대도 필요하다는 거를 공부를 해두시면은 그 좋겠습니다.
이게 원래 라-, 이제 집어제들 많이 쓰고 하시는데 비싸게 주고 사셔가지고 이제 저도 이제 배운 거죠. 이게 한 고수분께서 계속 거의 그분이 저 두 배 잡으시는 거예요. 근데 뭐 에기도 또 비슷한 거 쓰고 다 똑같이 쓰는데 이분이 뭘 하시냐면은 그 라면 스프 아시죠? 라면 스프를 조용히 가져오시더니 이게 종이컵에다가 물에다 해가지고 그 스프를 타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스프에다가 이제 에기를 집어넣었다가 빼서 던지시더라고요. 캐스팅을 해가지고. 그러면은 정말로 저보다 한 무조건 두 배는 빨라요. 그러면서 제가 아, 긴가민가 했었는데 그래가지고 저도 오늘 부대찌개가 있길래 지금 한번 해봤는데 효과가 있었을까요? 있었습니다. 아, 미치겠다. <laughs> 아직도 콧물이.
십삼 미터권입니다.
야, 샤.
신경 써보세요.
Good이다. 야.
나올 때 바짝 하셔야 됩니다.
야, 이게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많이 모여있어.
어우, 힘을 엄청 씁니다. 쭈꾸미.
어우.
이야, 야.
카메라, 오, 쌍거리, 쌍거리 한번 쌍거리. 쌍거리, 여기, 여기.
이야, 사이즈 좋다, 이거. 자, 어우, good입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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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good, good. 어우, 씨알.
지금 타이라바 때 가케 로드로 지금 그 쭈꾸미 낚시를 해보고 있는데, 그 생각보다 어, 이 낚싯대 감도가, 끝쪽의 감도가 오히려 이게 쭈꾸미 때보다 더 좋습니다. 이렇게. 아, 작다 작아. 이게 쭈꾸미 낚시를 이제 바닥을 살짝 댔다 찍었다 하다가 이제 바닥을 찍는 느낌이 없어질 때, 그때 챔질을 바로 하지 마시고 한 템포 더 늦춰서 한 삼에서 오 초 정도 더 기다리면 무게감이 이제 확실히 다시 한번 느껴지는 그 때가 옵니다.
오, 씨. 이야,
그때 이제 챔질을 해가지고 릴링을 해보면 저 같은 경우는 쌍걸이의 확률이 매우 많았습니다.
묵직하다 이거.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묵직할까? 오야, 이건 대왕, 대왕이다, 대왕.
어, 이제 쌍걸이를 받을 때 보면은 이제 봉돌 쪽 에기를 그 주로 레이저 타입이나 이런 에기들을 주로 썼고, 그리고 이제 천 타입은 이제 가지채비에다 달아가지고 쌍걸이 입질을 받아, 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와, Good. 와, 간만에 쭈꾸미다운 쭈꾸미 하나 나왔습니다.
뭐 애자를 하면은 뭐 마리수가 많을 때는 막 애자에 두 마리, 세 마리도 올랐다고 하는 거 당연지사겠지만은 정상적인 상황에서도 이렇게 쌍걸이를 따박따박 깊은 수심에서 받아낼 수 있는 방법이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면 그 있다는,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막 삼십 미터 막 이렇게 내려가지고 한 마리씩 뽑아 올리다 보면은 힘들기도 하지만은 사실 확실히 그 쌍걸이로 막 올라올 때하고는 마-, 마리수 차이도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연구를 해보셔가지고 낚시를 하면 더 유익하고 재밌는 낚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쭈꾸미 낚시 할 때 그 캐스팅하면서 이제 거꾸로 이제 엉키시는 분들이 많은데, 쭈꾸미 낚시 이렇게 멀리 캐스팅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제 양쪽 분과 채비가 엉키지 않기 위해 가지고 사실은 캐스팅하는 것도 크거든요. 살짝 앞으로 던져주면은 그 양쪽으로 흘린 줄을 피해 가지고 내가 그 사이로 끼어들 수 있기 때문에 캐스팅을 해주기, 해주는 건데, 이때 막 너무 멀리 하시려고 막 하시다가 오히려 막 엉키고 막 백래시 나고 이러시지 마시고 가볍게 슬쩍 로드의 힘만 이용해 가지고 툭툭 던져주시면은 되겠습니다.
나이스. 이거 좋다. 어, 여기 한번 봐주세요. 야, 낚싯대 좋은 거 쓰니까 잘 잡으시네.
아, 지인분께서 저렴한 거 가지고 오셔가지고 낚시를 하시다가 어, 도저히 바닥 있는 걸 모르시겠다고 막 하시, 하시길래 제가 채비를 세팅을 해가지고 이제 패턴대를 좀 잠깐 빌려드렸어요.
<laughs>
그랬더니 <laughs> 이걸로 곧잘 잡으시면서 어, 이 낚싯대 바닥이 벌써 이게 느껴지는 게 틀리다고 극찬을 하십니다.
옵션.
극찬을.
걷어, 걷어. 왔어. 와, 야, 쌍, 쌍, 쌍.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에이씨.
잘 나오는데 왜 나는 잘 나오는데 내가.
에? 뿅, 뿅, 뾰로.
이게 확실히 낚싯대하고 릴 합친 무게가 채 이백 그램이 안 되다 보니까 이게 이백 그램이 한 백팔십 그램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거 확실히 낚시를 해보면 아세요. 이 가벼운 것과 좀 무게가 있는 릴을 써가지고 낚시할 때 그 차이가 어떤 거냐면은, 이게 바닥에서 뭐 입질을 하는 무게감을 느끼는 게 일단은 탁월하고 우수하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로드 워크를 할 때도 장시간 이게 쭈꾸미 낚시를 계속 낚시를 들고 해야 되는데 이 로드 워크가 너무 편합니다.
오, 힘씁니다. 주꾸미가 힘을 써요. 오! 이 엄마, 씨.
솔직한 얘기로 이게 무거운 릴을 장착했을 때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요. 그 로드 워크 중에 또 느껴지는 입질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것들도 무거운 릴을 썼을 때보다는 확실히 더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역시 물이 죽었을 때는 슬슬 끌어주는 게 제일 답인데. 뿅. 오! 이 엄마, 씨.
오, 야.
아, 오늘의 주력 에기 효자 에기는 그 백경에서 만든 사천 원짜리 그 한치 에기예요. 색깔은 이제 고추장 화이트인데, 저는 이런 그 한치 에기 타입을 좋아하는 이유가 이게 shaking을 할 때 확실히 그 어필이 강하고 그 위로 높이 이제 들었다가 이제 떨굴 때 그 떨어지는 그 폴링 액션도 일반 dropper가 그냥 머리를 아래로 향하고 이렇게 떨어진다면은 얘가 조금 더 조류 저항을 받으면서 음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좀 어필력이 훨씬 더 강해서 이게 입질이 뚝 끊어졌을 때나 갑자기 이제 그 애들이 활성도가 많이 안 좋을 때는 이 에기를 계속 써보면은 확실히 이게 효과가 좋더라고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힘쓴다. 두 마리, 세 마리. 아, 바로 했다.
그래가지고 저는 무조건 손이 먼저 가는 게 <laughs> 이 한치 타입 에기들을 그 손이 먼저 가고, 이런 고추장 타입 그리고 핑크 뭐 이런 좀 자극성이 강한 컬러들을 써가지고 재미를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
우와, 사이즈 좋다. 오, 괴물, 괴물. 오, 힘쓴다. 우럭이나. 뭔데? 오, 가, 가, 가. 왜? 에이씨. 에이라, 씨.
비워서 지퍼백에 담으세요. 거꾸리에 비워가지고 담으.
Good shot. 우후. 역시. 물이 이렇게, 물이 죽었잖아요. 지금 죽었다고 표현하잖아요. 속물이 안 간단 말이에요. 안 갈 때는 대끝을 살랑살랑 흔들어 주세요. 너무 높이 말고 살랑살랑. 그냥 에기가 들렸다가 내려올 정도로만 살랑살랑.
어, 쭈꾸미가 이게 들쭉날쭉하게 씨알이 큰 건 큰데 가만히 관찰을 해보면 확실히 이제 로, 로드웍이나 좀 유인하는 꼬시는 거에 이제 낚여오는 쭈꾸미들이 사이즈가 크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Good shot. 우와. 오늘의 베스트다, 알이다. 와. 겁나 커브라잉. 나이스 주꾸미.
그래서 입질이 뜸하고 할 때는 낚싯대 그냥 들고 그냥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어, 적당하게 움직여 주시고, 그 다음에 스테이 해 주시고, 꼭 스테이를 꼭 해 주셔야 돼요.
오. 십일월에나 나오.
음식 움직이는 거 계속 움직인다든지 이러면은 그 입질 받기 힘듭니다.
붙였어. 와, 존나 그래. 우와, 새카만. 어이. 아따, 어거지로 잡았는다. 어거지로 잡았네. 어, 태워야 돼, 태워. 에기를 조류에 태워야 돼. 오우, 좋다.
일단 해결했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사무장님. 어, 호래기다.
뭐야?
호래기, 호래기.
꼬록 꼬록.
와, 맛있겠다, 이거. 이 소주 안주. 어우, 수심이 깊어서. 쌍걸이. <laughs>
깊은데도 조그만 게 나와.
그러게요. 이 깊은 데서 올리실 때는 한번 이렇게 쭉 걸어서 바늘이 확실하게 그 쭈꾸미한테 적이 되도록 한번 추임새를 주셔야 됩니다. 쌍걸이.
애기만 달아?
예. 와, 쌍걸이, 쌍걸이. 어우, 야, 이 깊은 데까지 내려갔는데 빈손으로 올 수는 없지. 어, 어, 어.
아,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이거.
에기 하나만 쓰래요. 에기 하나만.
예.
몰라요. 사무장님이 하나만.
날린다고 하나만 써요. 날린다고.
아, 날린다고.
여기에 날리니까 하나만.
우야. Good shot.
어, 열두 시 반쯤 지나가지고 이제 비가 오기 시작했는데 사실 비가 오다 그칠 줄 알았어요. 그랬는데 어, 심각하더라고요. 비 오는 게. 비 양도 많고 거기다가 이제 바람에 이제 그 물결까지 파고까지 올라가면서 음, 선장님께서 사실 포인트를 한번 이동하셨어요.
오씨.
이동하셔가지고 수심 얕은 곳에서 한번 대를 담가보긴 했는데 거기서는 입질이 없었어요.
아, 기가 막힙니다. 이런 와중에 낚시를 하고 있는 건 미친놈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기상이 좀 좋아질까 기대를 해봤지만 계속 장대비가 내리고 이제 심지어 그 천둥번개까지 치는 바람에 어, 선장님께서 철수를, 조기 철수를 결정하셨죠. 그래서 항구에 한 두 시가 안 돼서 도착을 했고 좀 빠른 복귀를 했습니다. 어, 조과가 조금, 어, 아쉬운데, 어, 또 쭈꾸미는 잡으러 나오면 되지. 뭐 안전이 더 중요한 거니까요. 어쨌든 모두들 낚시하시느라 그리고 배 운전하시느라 고생 많은 하루였습니다. 다음에는 오천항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의 진짜 지금 완전히 마무리되고 항구로 지금 입항하고 있습니다. 지금 짐도 정리 못하고 지금 이제 막 쉬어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오늘 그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파이팅!